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이십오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경기도교육청 이천이십 평준화지역 일반고 신입생 오만 오천오백칠십구 명 배정. 이천이십 평준화지역 일반고 신입생 일지망 팔십이 점 오삼 퍼센트 배정. 경기도교육청 교육감 이재정 이 삼십일일 이천이십 학년도 평준화지역 일반고 신입생 배정 결과를 발표했다. 올해 아홉 개 학군 백구십구 개 일반고 신입생 배정 인원은 오만 오천오백칠십구 명으로 작년 대비 천구백이십오 명, 삼 점 삼사 퍼센트, 이 줄었다. 이번 배정은 선 복수 지원 후 추첨 방식으로 진행됐으며 배정 학교 추첨은 학생들의 지망 순위를 반영해 학교별로 실시했다. 전체 학생 일지망 배정 비율은 팔십이 점 오삼 퍼센트, 끝지망 배정 비율은 일 점 공칠 퍼센트다. 지역별 학생 일지망 배정 비율은 수원 팔십일 점 구일 퍼센트, 성남 칠십육 점 삼사 퍼센트, 안양권 팔십이 점 사이 퍼센트, 부천 팔십칠 점 팔칠 퍼센트, 고양 팔십이 점 오오 퍼센트, 광명 팔십이 점 육육 퍼센트, 안산 팔십일 점 팔칠 퍼센트, 의정부 팔십육 점 사팔 퍼센트, 용인 팔십삼 점 팔칠 퍼센트다. 배정 확인은 삼십일일 오후 두 시부터 가능하다. 온라인 확인은 고등학교 입학 전학 포털 세트피 점 고 점 고 점 케이알 슬래시 평준화 배정 슬래시 배정 결과 조회에서 주민등록번호와 성명을 입력하면 된다. 또 도내 중학교 출신 신입생은 출신 중학교에서, 검정고시와 다른 시도 중학교 출신 신입생은 원서를 접수한 교육지원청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각각 다른 학교로 배정된 남녀 쌍둥이나 새 연년생의 경우에는 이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학군별 입학 추첨 관리교로 신청하면 같은 학교로 배정받을 수 있다. 또 입학 이전 배정 신청, 입학 전 배정 슬래시 전학의 경우 전 가족이 타 시도에서 도내 평준화 지역으로, 도내 평준화 지역에서 다른 평준화 지역으로, 도내 비평준화 지역에서 평준화 지역으로 거주지를 이전한 경우만 가능하다. 이번에 배정받은 신입생은 이월 삼일 오전 열 시에 배정된 고등학교 예비소집에 응해야 하며 오일까지 등록해야 한다. 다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확산됨에 따라 예비소집 실시 여부는 고등학교에서 자체 판단해 진행한다. 도교육청 황윤규 미래교육정책과장은 경기도교육청은 앞으로도 공정하고 투명한 학생 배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배정 결과 관련 문의는 이월 삼일부터 이월 십사일까지 경기도의정부교육지원청 이 층에 마련된 도교육청 민원상담실 팔이공 공이칠일 다시 공이백칠십사 과 아홉 개 평준화지역 교육지원청 배정 결과 상담실로 할 수 있다. 경기도 경기북부 지역사회복지관 복지사각지대 발굴 협력체계 강화 한뜻. 경자년, 경자년, 새해를 맞아 경기도와 경기북부 지역사회복지관이 위기도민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머리를 맞댔다. 경기도는 삼십일일 오전 경기도청 북부청사에서 이병우 경기도 복지국장, 경기북부 시군지역복지관장 열네 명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 년 경기북부 지역사회복지관장 간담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다. 이번 간담회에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경기북부 위기도민 발굴 지원에 대한 긴밀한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민선 칠 기 경기도에서 시행 중인 각종 복지정책 사업에 대한 적극적 협조를 이끌어내고자 마련됐다. 도는 이날 올해부터 변경된 기초급여, 생계해산장제 및 긴급복지 제도를 설명하고 경기북부를 대상으로 추진하는 주요 복지 사업에 대해 안내했다. 아울러 민간 복지지원 차원에서 개선 보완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자유로이 의견을 교환하는 자리를 만들었다.
이날 복지관장들은 경기 북부가 남부지역에 비해 복지 인프라가 열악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북부 복지 대상자에 대한 보다 공정한 처우에 대해 도 차원에서 많은 지원과 노력이 필요함을 역설했다. 또한 민관이 심도 있는 토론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많이 만들어 구체적인 방안을 도출 실천해 나가는 데 힘써 나가야 함을 강조하기도 했다. 청각장애 미술작가 박을령꽃 그리고 주변 풍경전 열려. 서초구립, 구청장 조은혜, 한우리정보문화센터 갤러리 활, 활, 에서는 이천이십 년 첫 전시로 이월 삼일, 월, 부터 이월 이십일일, 금, 가지 박을령 개인전 꽃, 그리고 주변 풍경을 연다. 박을령 작가는 육십 세 이후 앓던 중이염이 완치되지 않아 청각장애를 가지게 되었는데 그림을 그리며 장애를 극복하고 세상과 소통하는 미술작가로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 박을령 작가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시골 풍경, 꽃, 나무들을 작가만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성으로 화폭에 담아내며 정감 있는 작품 세계를 보여준다. 이번 개인전이 생애 마지막이 되지 않겠냐는 작가의 말이 그만큼 애정을 가지고 준비한 전시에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그녀의 진심이 느껴진다. 서초구립 한우리정보문화센터 갤러리 활, 활, 에서는 미술작가들의 전시 발표 활성을 위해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기획전시를 진행하고 있다. 이천이십 년에도 박을령 개인전을 시작으로 십이월까지 월 일 회 물결표 사인 이 회, 연간 십팔 회의 전시를 준비 중에 있다.